햇살 한 줌 없이 흐린 아침이었다. 새벽부터 들이친 빗줄기가 모든 진실을 쓸어내듯 도시를 적시고 있었고 자영은 젖은 발끝도 느끼지 못한 채 무작정 집으로 달려들어왔다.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에 민준이 안에서 고개를 들었다. 잘 다녀오셨습니까? 평소처럼 정중한 말투였지만 자영은 들리지 않는 듯 방으로 곧장 향했다. 방문을 닫고 마치 세상과 단절이라도 하듯 문을 잠그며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. 그녀의 두 눈이 허공을 맴돌았다. 머릿속에 뚜렷하게 떠오른 단 하나의 문장. 김도혜 대리가 윤희 사장님의 딸이었다니. 시간이 멈춘 듯한 고요 속 자영은 입술을 깨물었다. 윤희의 집에서 들은 그 진실. 아니, 어쩌면 차라리 듣지 말았어야 할 말. 도희가 죽은 날 이후 단 한순간도 잊지 못했던 그 얼굴이 바로 윤희의 딸이었다는 것. 자영은 무릎 위에 고개를 묻고 더는 삼킬 수 없는 눈물을 흘렸다. 반면 같은 시간 제인은 유경과 함께 축하를 하고 있었다. 작은 꽃다발을 들고 선 그녀의 표정은 밝았다. 유경이 제인을 쳐보다자 제인은 아무 말 없이 꽃다발을 내밀었다. 유경은 당황했다. 이건 이혼 축하해. 그동안 고생 많았지. 제인은 장난스럽게 웃었다. 유경은 입가에 씁쓸한 웃음을 흘렸다. 이게 축하할 일이야? 응. 구두는 도망칠 때 신는 거라잖아. 다 도망쳐. 널 괴롭혔던 과거 전부 이제 놓고 가. 그렇게 살아. 제인은 유경의 손에 꽃다발을 꼭 쥐어주었다. 예쁜 구두 한 켤레와 화려하지 않지만 진심을 담은 카드 한 장이 있었다. 유경은 눈물을 삼켰다. 수많은 말보다 강했던 그 한마디. 너 괜찮은 사람이야. 같은 시각 YL그룹 로비에서는 또 다른 숨겨진 과거가 고개를 들고 있었다. 미란과 오성이 마주 앉은 자리, 시간이 무겁게 흘렀다. 그날 정말 우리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오성의 물음은 조심스러웠지만 간절했다. 미란은 한 박자 쉬었다가 고개를 저었다. 아무 일도 없었어. 넌 취해 있었고 나도 인사불성이었어. 기억나지 않아? 하지만 아이가. 아니야. 그런 일 없어. 그러니 더는 그 얘기 꺼내지 마. 단호했다. 오성은 더 말하지 못하고 입을 다물었다. 하지만 미란의 가슴은 거짓말처럼 저려왔다. 그녀가 숨기고 있는 단 하나. 승우는 오성의 아들이라는 진실. 회사의 옥상, 어지러운 도시 풍경 너머로 바람이 불었다. 제인과 도윤은 나란히 서 있었다. 입술을 떼기까지 오래 걸렸지만 도윤은 조용히 말을 꺼냈다.
당장은 힘들어도 어머님도 언젠가 제인 씨를 이해할 거예요. 제인은 입꼬리를 억지로 올렸다. 그날 밤 도윤 씨가 어떻게 그걸 알게 됐어요? 미란 상무가 어머니 가게에 찾아간 것 같아요. 제인은 눈을 크게 떴다. 고모가? 도윤은 고개를 끄덕였다. 그리고 모든 걸 알고 난 어머니가 참 많이 울었어요. 그 말에 제인의 눈가도 젖기 시작했다. 그녀는 괜찮은 척 고개를 끄덕였지만 도윤은 말없이 그녀의 손을 잡았다. 이 순간만큼은 누구의 딸도 어떤 회사의 후계자도 아니었다. 단지 서로를 지키고 싶은 사람일 뿐.